안녕하세요. 조약돌 오디오 큐티 묵상입니다. 저는 오랜 구독자 중 한 명으로 오디오 더빙을 맡고 있습니다. 오늘 본문은 참 씁쓸하죠. 그 어마무시한 신앙을 보여준 다윗이 사특하기 짝이 없는 행동을 하고 있어요. 남의 여자 취해놓고서 남편 죽이려고 하는데 이게 바로 순탄하게 안 죽으니까 심지어 이 남편 손에 지금 이 편지 들고 있는 사람 얘 죽여 란 편지를 들려보내는 그런 행동까지 하게 됩니다. 이걸 보면서 실은 아, 이렇게까지 했어야 하나. 왜냐면 당시 고대 왕정이잖아요. 왕들이 개망나니 짓 많이 했습니다. 실은 다윗이 머리만 좀 잘 굴리면은 당연히 문제인 건 맞죠. 문제인 건 맞고 잘못은 맞는데 당시 고대 사회라면 통용되는 창의적인 방법을 끌어왔을 수도 있다고 봐요. 그러니까 안 죽이고 잘 타협을 하거나 뭐 첩제도에 이상한 변형을 해서 뭐 끌어오던가 뭔가 다양한 방법을 쓰면 쪽이야 팔리겠지만 이것보다는 나은 해결 방법이 있었을 것 같기는 합니다. 문제는 다윗이 제일 문제가 본인 이미지 유지하려고 최악의 수를 두게 된 경우입니다. 이스라엘은 고대 왕정이긴 해도요, 기본적으로 신정국가입니다. 그리고 다윗의 신앙 이미지, 다 사람들이 알고 칭송을 하던 그런 분위기입니다. 그래서 이런 흠결을 어떻게든 지워버려야 했겠죠. 저는 실은 모태신앙으로 교회에서 정말 어릴 때부터 갖은 인간군 많이도 봤습니다. 신앙 좋은 사람들, 실제로 좋던 좋아 보이던 이 사람들 두 가지 문제가 가장 큰 문제인데요. 첫 번째가 남 정죄 쉽게 하는 것. 본인의 믿음이 행적이 좀 괜찮으니까 그렇게 안 가는 사람들 너무 쉽게 비방하는 것. 두 번째가 더 심각한데요. 그러니까 가끔 걸려 넘어질 수 있잖아요. 그때 좋은 신앙인 이미지 유지하려고 최악의 대처를 하는 것. 이게 바로 다윗의 경우라고 봅니다. 당연히 죄 짓지 말아야죠. 근데 문제는 가끔씩 다 한 번쯤은 걸려 넘어집니다. 그리고 이게 정말 현실적인 해결 상황이에요. 이런 딜레마 상황이 오면요. 만약 지금 시청자분께서 이런 상황에 처한 분이 계시면요. 이럴 땐 지금이라도 마음 좀 다잡으시고 눈을 하늘로 돌리셔야 됩니다. 우주에서 지구 내려다보면 다 조그맣거든요. 하나님 눈에는 조그만한 죄나 큰 죄나 실은 다 비슷비슷하게 그냥 죄입니다. 일단 첫 스텝은요. 본인의 좋은 신앙인 이미지 다 내려놓고 나는 죄인입니다. 이렇게 자백하면서 출발하는 겁니다. 이러면 이때부터 아마 해결 실마리가 하나 둘씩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. 왜냐하면 모든 말싸움 보시면요. 아무리 치열했더라도 일단 그래 내가 실수한 건 맞아. 이렇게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들어가면요. 어느 순간 너무 쉽게 풀려버립니다. 죄의 문제도 비슷하다고 봅니다. 오늘 묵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신앙 관련 질문 있으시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. 행복한 순례자님께 제가 여쭤보고 답변 받아서 다음 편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 감사합니다.